네, 안녕하세요. 글리쌤입니다. 지금 영상은 앞으로 제가 어떻게 채널을 운영할 것이고 어떤 콘텐츠로 어떠한 분들께 도움을 드릴 것인지 미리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. 일단 제 채널의 주 구독 대상은 청취 대상은 아무래도 20대부터 40대 정도 직장인 혹은 예비 사업가 아니면 예비 작가를 꿈꾸시는 분들 이 대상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제는 직장생활, 1인 기업, 그리고 심리, 글쓰기, 책쓰기 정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콘텐츠는 주 3회 업로드를 목표로 하고 있긴 합니다. 일단은 이런 강연 시기나 회사 운영과 병행하다 보니까 꾸준한 업로드가 쉽진 않겠지만 이렇게 공언을 하면 어떻게든 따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독자분들께 많은 도움을 받았고 많은 기회를 얻었어요. 평범한 분들도 자기만의 콘텐츠를 가지고 지식사업을 할 수 있고 또 직장생활은 직장생활대로 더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들을 마음껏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콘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